지금 준등기하고 드디어 팬미팅 굿즈 왔습니다. 팬미팅 한 지 거의 두 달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우선 준등기부터. 마이키! 지성이! 와, 근데 이거 진짜 이 포카 완전 내 취향. 제가 약간 이런 흐린 필터 같은 걸 좋아하는데 진짜 잘 나왔어요. 그리고 카페 지성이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셀카를 점점 잘 찍는 것 같아. 좋아. 아주 좋아. 저 에이알 포카 처음 사봐요. 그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야, 떨려! 이거 엽서가 진짜 예쁘던데? 엽서가 어딨지? 다운로드 받아서 어떻게 봐. <gasps> 미친. 미친. 진짜 잘 나왔다. 약간 자니가 딱 놓은 인데 이게 진짜 잘, 그 눈이 잘 보이는 사진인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진짜 잘 나왔다. 그리고 여기 포카 있겠죠? <laughs> 귀여워. 아, 근데 약간 온도차 뭐야? 온도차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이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나 응원봉 없는데 응원봉 생겼다. 응원봉 심지어 두 개. 회사의 실수인가? 뭐 이런 스티커가 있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끝! 야! 아니, 왜 이렇게 작아? 아니, 너무, 너무 작은데? 너무 예쁜데 너무 작아요. 어? 어? 저는 잔이랑 말키를 샀습니다. 이유? 그냥 이 미소에 홀려서 샀어요. 이게 육천 원이었나? 너무 작아. 난 한 이만, 저는 한 이만 원일 줄 알았거든요? 이거에 두 배는 된다고 생각했는데 대박이네. 우리 칠 알겠습니다. <laughs> 끝!
Hi, I'm Mark. I am an ordinary.
아니, 아, 누가, 누가 가방 저렇게 잡으래. 야, 누구야.
어, 시티야. 예상 멤버 누구야? 예상 멤버? 자니? 아니, 나 약간 약간 나 해찬이 날 것 같아. 아, 도영이. 도영이 날 것 같아. 어디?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두 개야? 왜 두 개야? 회사의 실수야! 우선 우선 우선. 어, 나 자니 왔어. 대박! 완전 속고 있다. 회사의 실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어, 근데 재질 좀 좋다. 완전. 응, 응. 세팅은 제가 답니다. 뭐 어떻게 두 개가 나와? 미친 거 아니야? 나 잠깐. 어, 해찬이야. 아니 아니 나 적금. 잠깐 잠깐. 어, 나 나한테 케이지.
누구야? 어, 야,
어, 없어. 없어. 어, 잘 나왔어. 누구야? 나 도영이 나올 것 같았어 뭔가.
어, 야, 너 뭔가 또 있다.
응.
근데 잔이 어디 갔어? 이게 다야? 아, 한 장 말이다.
오케이, 오케이. Let's begin. 이렇게, 이렇게 세트. 이렇게 세트. 자, 자, 몰라요. 그냥 뜯어요.
여기서 나오는 레존언스보다 훨씬 얇은데.
그 레전스 진짜 무거워. 야, 이게 일 킬로그램라고?
저게 일 킬로그램래. 레조넌스가 일 킬로그램.
아, 근데 그건 좀 인정이다.
응.
어! 왜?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 이거 약간, 약간 너가 갖고 싶어 했었어.
그래?
응.
뭔가?
응, 응, 응.
야, 씨, 김정우야!
진짜 이쁘다.
와, 내 김정우!
와, 김정우를 보네.
와!
와, 정우가 보네.
김정우야! 아, 틴나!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솔직히 이 포카는 진짜 예쁘다.
근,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실물, 실물 진짜 예뻐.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니 색감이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어.
와, 내가 김정우 레전드 포카를 내가 내 손으로 뽑아보네. 와.
와, 이거 진짜 레전드. 이건 이건 뽑을만해.
와.
유타 왔고요.
어, 이거 유타 거 오브제 아닌가?
유타콘가?
모르겠어.
저것도 랜덤이라며.
어, 이것도, 이것도. <laughs> 랜덤 지역 아니야?
진짜 양심. 아, 내가 뽑.
오케이, next one.
오케이. <laughs> 와, 김정우 레전드.
김정우 진짜, 진짜 고맙다, 정우야. 나 지금, 자, 잔이 보자. 잔이야? 정원이즘?
자니 이제는 올 때 됐어. 이제는 나올 때 됐어. <laughs> 자니 이 버전이 뭐지?
<laughs> 잔, 잔이야.
음. 어, 자니.
한다.
음, 한번 열어봐.
여기야? 여기 맞아?
아, 나 하나 치워야 돼. 어, 이것도 치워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ig one is not bad. Big one is my.
어! I didn't see it! I didn't see it! Can...
잠깐만, 나 저거 사인을 내가 아직 못 읽었는데 사인 뭐야?
아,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나 못 봤어, 못 봤어.
키우나?
나 해찬이야! 와! 해찬이야! 해찬이야!
우리가 자꾸 말하니까 그렇게 되나봐. 말해서 그래. 말해서. 어, 없어.
이건 누구 거지? 이거 태영이 건가?
태영, 태영이 체리인데?
이거 여기도 태영이 있어.
어, 태영이야, 태영이.
이거 태영이 건가?
어.
아. 누구? 누구? 음, 나는 정우. 정우? 오케이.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근데 나올 것 같은 거 해찬이. 어, 오케이. 정우. Let's go. 정우야! 진짜. 근데 쿨하시네. 잠깐만요. 정우야? 정우야? 저 미쳤어! 누구야? 미쳤다고! 끼리, 끼리, 끼리. 그야, 마음 편하게 먹어. 안, 나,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
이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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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크
마크, 마크, 마크. 가자, 가자, 마크야.
마크야 마크야 집에 가자.
마크 체크 아니? 어, 마크 지금 먹으러 가. 마크 보러 갔어, 마크. 아, 이거지. 어, 나 이거 나는데? 아, 이거 나는데, 나도 이거 나는데. 잠깐만. 이거, 둘 중 하나야. 야, 이거.
어떡해, 잠깐만. 마음 준비 안 되는데?
포스터. 오! 자니! 와, 저 이거 친구랑 바꿨는데 자니가 나왔네? <gasps> 이것도 자니! 미친! 나 이거 없는데. 아, 과연 안 가. 아, 여기다. 미친! 내 손으로 뽑는 최애 풀셋. 와. 와, 이게 가능해? 사실 이, 이미 친구가 줘가지고 있어, 이, 있는데, 와. 와, 이게 가능하구나. 미친. 아, 자니야. 잘 왔어.
음. 좀 잠, 잠옷이어서 웃기긴 한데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오빠 주말에 뭐 하는지 알아요? 집에서 못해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쵸? 아마 쌍둥이 자리에서 그럴 거예요. 아, 그리고요. 우리 오빠는 어머니가 뭐 하는 분인지 알아요? 완전 깜놀이에요. 옛날에 그 잡지 있죠? 잠시만요.